이천이십사 서울특별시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성과공유회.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서울 중구에 위치한 서소문 성지 역사박물관 명례방에서 서울특별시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성과공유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복권위원회의 지원과 서울특별시의 주최, 실로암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주관으로 진행되었으며 행사는 크게 세 가지 세션으로 구성되었는데 첫 번째 세션으로는 시각장애 및 시각발달장애인 사업성과 발표, 두 번째 세션 청각장애인 및 시청각장애인 사업성과 발표, 마지막 세 번째 세션으로는 전문가 패널 토론, 학습지원센터 오늘과 내일을 이야기하다로 진행되어 센터별 활동과 성과를 돌아보며 미래 발전을 위한 다각적인 접근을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먼저 행사의 첫 번째 세션, 시각장애인 및 시각발달장애인 사업성과 공유회는 노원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성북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설리번 학습지원센터, 실로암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하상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한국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총 여섯 개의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가 각자의 활동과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실로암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에서는 시각장애 전문직 직장인의 역량 강화를 위한 학습지원 사례 발표, 뒤이어 하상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시각장애인을 위한 대체자료 제공과 자립지원 프로그램 소개, 성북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교육 사각지대에 놓인 시각장애 학습자를 위한 맞춤형 교육 사례 발표, 노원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고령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평생학습 프로그램 공유, 한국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시각장애 대학생을 위한 통합학습 지원 사례 발표, 설리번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시각발달 장애인의 나다운 삶을 위한 맞춤형 자립생활 지원 사업 성과 발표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뒤이어 두 번째 세션은 청각장애인 및 시청각장애인 사업성과 공유로 서울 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소리샘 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청음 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실로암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헬렌켈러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총 다섯 개의 센터가 해당 분야에서 이루어진 다양한 사례를 나누었습니다. 청각장애인 사업성과에는 서울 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청각장애인 대체자료 제작 및 학습지원, 소리샘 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청각장애 청소년 진학 컨설팅 및 진학 지원, 청음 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청각장애 아동 기초 코딩 학습 지원을 주제로 발표하였으며, 시청각장애인 사업성과의 경우 실로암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점자 정보 단말기를 활용한 시청각장애인 의사소통 및 정보 접근, 사회활동 지원, 헬렌켈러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의 시청각장애인 자립 능력 향상을 위한 학습 지원을 주제로 발표하였습니다.
마지막 세션은 학습지원센터, 오늘과 내일을 이야기하다로 주제로 한 전문가 패널 토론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세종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오윤진 교수와 한경국립대학교 한국수어교육전공 원성옥 교수, 그리고 세 명의 학습지원센터장이 참여하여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가 직면한 다양한 과제들을 중심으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참가자들은 에이아이와 정성평가를 활용한 성과 측정 방안과 학습 지원의 질을 높이는 방안을 모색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에 대해 함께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번 성과 공유회는 시청각장애인 학습 지원 분야의 성과를 돌아보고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다양한 장애인 학습 지원 사례를 공유하는 데서 나아가 현장에서 마주하는 도전과제와 해결 방안을 깊이 이야기하고 센터 간 협력과 네트워킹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시각, 청각, 시청각 및 시각발달 장애인의 학습 환경과 필요를 중심으로 한 논의는 학습권 보장과 사회 참여 확대를 위한 실질적인 방향을 제시하며 다양한 주체들이 협력하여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 열한 개 시청각센터는 각자의 위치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의미 있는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각 센터의 프로그램을 더욱 강화하고 새로운 지역사회 자원을 발굴하여 지속적인 성장과 혁신을 이어갈 것입니다. 이를 통해 시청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기를 기대합니다.